안녕하세요. 왼손 골프랩의 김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다리시던 드라이버 2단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는 1단계 때 배웠던 삼각점 있죠. 머리, 그리고 왼발의 뒤꿈치, 그리고 헤드의 최저점. 여기서 삼각형이 생기잖아요. 이 삼각형을 머리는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네를 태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왼발 뒤꿈치가 살짝 띄어져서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헤드도 약간 오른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머리는 최대한 잡아 놓으시고 치시면 됩니다. 1단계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드레스 쓰셔서 임팩 될 때 살짝 이동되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임팩 맞을 때 머리는 잡아놓고 왼발 뒤꿈치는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 이때 골반은 최대한 잡아놓고 최저점까지 맞추는 것까지. 이때 피니쉬를 이렇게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2단계까지는 머리를 고정해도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치시고 나서도 피니쉬 없이 머리를 고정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왼발 뒤꿈치, 그리고 머리, 그 다음에 헤드. 자, 보시고 천천히 하나, 둘. 이렇게 치시면 그냥 부드럽게 쳐도 한 230에서 40m 정도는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이셨나요? 머리 잡으시고 왼발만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헤드 최저점도 살짝 이동된다는 느낌. 요것만 갖고 치셔도 230m에서 40m는 부드럽게 편하게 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드라이버가 아마추어의 영원한 숙제라고 하는데 그 숙제를 해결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